두용아! <laughs> 두용아! 미치겠다. 두용아! 이 가운데에 딱 하면 오케이. 이 정도면 되려나? 어? 내가 따도 나와? 얘네들? 나 공격해? 아니지? 나 동료잖아, 얘들아. 어, 간다. 휴. 아, 나무잼. 그래, 똥이 아니지, 생각해보면. 범액이지. 우와, 진짜 좀 자랐다. 잼 바르자. 두유가 해볼래? 너보다 컸다고? 근데 이렇게 쬐끄맣게 자라? 작아진 거야? 그럼 설마 작은 채로 자라는 거 아니겠지? 큰 애가 돼야 하는데? 이거 그냥 발라주면 된다던데? 어, 다 됐나? 오케이. 이렇게 해서 다 발라준 다음에 나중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면은 그때 와서 또 발라주면 된다 그랬어. 어, 다 자랐다. 두유도 여기 나무. 집 근처에 이거 다 자랐다. 우와. 어? 나 갈래. 같이, 나도 볼래. 불가사리 뽑은 거 크람푸스 파밍장에 많아.
우와, 순간이동 집중기. 오, 보석 받침대. 이걸 근데 여기다가 왜 설치하는 거야? 여기다가 염소를 이동시킬 건데, 순간이동 지팡이가 있네? 지팡이로 한 마리만 선택해서 여기로 보내는 거야? 멸종 취급이 아니게 돼서 사막의 마지막으로 있었던 위치에 계속 리젠이 되거든. 그러고 이제 저 한 마리를 순간이동시키면 되는 거야? 오! 이제 그러면은 제가 리젠 위치가 된다고? 그럼 한 마리는 또 어디 생겨나는 건데? 아, 쟤 누워있는 애! 불가사랑 죽게 만드는 거라고? 밀어. 오! 우와, 우와, 신기해! 우와. 오, 일어났어. 딱 맞춰서. 그럼 이제 여기에 계속 생기는 거야? 아. 한 마리가 저기 계속 살아있으니까 여기서 젠이 된다는 거지. 근데 비가 오면 번개가 쳐서, 근데 그걸 하필 우리 봄에 한 거지. 됐다. 그 살다가 필요할 때 오면 되는 거야? 오케이. 아, 이런 거였구나. 고마워. 뭐야? 자기만 집에 가는 거야? 씨, 민호나 개사기 캐릭터네? 아, 이게 뭐야? 와, 이거 가을곰 곰소리 그거잖아. 개 귀엽다. 그래, 그럼 조끼 안 만들어도 되겠다. 여기서 이제 의자에 앉아있는 애가 있거든? 걔를 찾아야 돼. 얘는 보석이 없는 건가? 보석 있는 애들. 없는 애는 안 캐도 돼. 보석이 껴져 있는 거야? 아, 껴져 있네? 우리 잠들어 있는 애들 다 죽여버릴까? 온 김에?
어? 아, 이거 랜덤이구나. 무조건이 아니고. 나왔다. 든든하다. 잠깐만. 우리 나가야 되겠는데? 우리 잠깐 나갔다 오자. 다시 저기 표지판까지. 구금 캐러 가려면 좀 내려가야 되네. 근데 지금 저기 지나가면 원숭이들이 존나 쫓아오고 지랄할 텐데. 헉! 돌아와. <laughs> 돌아와, 여기로. 따다다다다다! 아, 근데 여기 부활하는 데 있어. 괜찮아. 다행이다. 여기 부활존 있어서. 챙기십시오. 어? 어디? 있다고? 나 없는데? 말 걸어봐. 어, 여기 있다. 정신력 더 내려가야 되는데? 야, 의자 부수는 거 아니라고 하지 않았어? 근데 공격을 어떻게 해, 근데? 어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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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그냥 재료 구해서 만드는 게 더 빨랐겠다. 상자에 넣는 거. 여기 있다! 아니, 정신 너무 내려간대? 됐다! 됐다! 할매! 여기 앉아봐. 오! 손마탕 청사진 배웠다. 와, 두유도 우리 새로운 거 생겼어. 나무 의자 앉을 수 있는 거 만들 수 있대.
야, 미친, 존나 귀여워. 앉아봐. 아, 귀여워. 아. 어, 뭐야, 귀여워. 다 귀여운데? 도안이 한번 앉아봐. 나 볼래. <laughs> 혼나려고 앉아있는 것 같아. 생각의자 같아. 아, 거기 앉아서 표정도 되네? <laughs> 굿. 뿅. 좋아, 좋아. 어, 귀여워. 사장 왠지 가운데 앉아야 될 것 같아. 닉네임 사장이어서. 그래, 그래. 가운데 앉아. <laughs> 재밌었다. 오늘도 다들 고생했고.